자, 이렇게 갈라지고 이렇게 갈라진다면은 얘를 반대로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핀셋 하나. 자, 이 상태에서 빼주면은 자, 갈라지는 게 이렇게 없어져요. 살짝 꽂아주고 또 하나를 살짝 꽂아주세요. 두꺼운 걸로 한번 말아주세요. 해주고 해주고 이렇게 하면 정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.
네.
왜냐면 우리 같이 의논을 했는데 그냥 돌돌돌 말고 나서 핀셋으로 딱 꽂으면 되는
그런 스타일.
그냥 스타일. 자, 그리고 나서 나중에 풀어주면은 정말 기가 막힌 웨이브가 나온다는 게 포인트. 준비물이 뭐가 필요하죠?
준비물 웨이브를 말 수 있는 아이롱이랑 그 다음에 핀셋이 필요합니다.
음. 저는 개인적으로 숱이 없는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아,
그죠? 웨이브를 말아 놓고 나서 핀셋을 꽂잖아요. 그러면 여기에서 고정이 딱 되기 때문에 볼륨감이 훨씬 더 지속력이 오래 가거든요. 그런 것 같아요.
그리고 좀 더 풍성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
그럼 맞아 맞아. 자, 그러면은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
네.
이 상태에서 그냥 말아주면 돼요. 이렇게. 근데 여기서 뜸을 좀 많이 줘야 돼요.
음, 뜸이 중요하네요.
음, 맞아요. 뜸이 중요해요. 여기서 이렇게 뜸을 많이 주고 그 다음에 빼주시면 돼요. 여기 열기에서 다시 말아주는 거예요. 현란하게 뭐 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만 하면 돼요.
방향으로 이렇게 말면 됩니다.
음, 뒷방향. 오! 맞아.
근데 얼굴 조심해야 돼요.
맞아.
데이면.
얼굴 조심해야 돼요.
마음속으로 오 초를 세세요.
음, 몇 번? 오 초 지난 것 같은데?
아, 그래요?
<laughs>
그러면 빼줍니다.
빼주고 나서 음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웨이브가 생기거든요? 어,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.
저렇게 해서 어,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. 음. 자, 이렇게도 괜찮겠지만은 이 두피에 닿듯이 이렇게 꽂아주는 게 좋아요.
음.
꽂아주는 게 좋아요.
음.
<laughs> 말고 그 다음에 두피에 가까이 꽂아줘야 돼요.
말고.
이렇게.
음,
이게 포인트. 두 번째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한 이 정도?
음, 그 정도 해서 뒷방향으로 말아주는 게 중요해요. 뒷방향으로, 음, 뒷방향으로.
뒷방향으로.
그리고 뜸을 주는 거. 뜸은 오 초. 자, 이렇게 해서 말아줘요.
방향.
고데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전문가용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찝는 거 있잖아요.
찝는 거요? 음.
찝는 거 같은 경우는 좀 더 쉬워요. 근데 전문가용은 조금 하기가 불편하거든요.
아,
찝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이렇게. 여기서 잘해야 돼.
여기서 이제 진짜 중요합니다.
여기서 그냥 그대로 만 상태에서 두피에 가까이다 꽂는 거야, 그냥.
두피에 음, 얼굴 쪽으로 이렇게 꽂으면 되니까.
오!
됐습니다.
이야. 자, 이렇게 말았습니다. 자, 앞에 한번 보여주시죠.
네.
<laughs> 짜잔! 아, 너무 웃긴다, 진짜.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풀어볼게요.
말이 안 돼. 와우.
<laughs> 야, 영혼이 너무 없잖아.
<laughs> 아니에요.
아, 그래? 자, 그러면 이쪽도 한번 풀어볼게요. 가만있어.
네, 네.
마는 게 힘들지. 말고 나서 풀고 나면은 너무 이뻐지거든. 자, 이렇게 풀었어요. 이렇게 빗질을 하면은 스타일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음, 이쁠 것 같아. 이렇게 스타일이. 어, 근데 진짜 이쁜데? 여기 조금만 볼륨 살리면 조금 더 이쁠 것 같아. 자, 이렇게 살짝만 살려서 해도 이렇게 모양이 나오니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처음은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은 조금만 노력한다면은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, 얇은 모발에 정말 적합하게 볼륨이 많이 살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근데 숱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뜸을 많이 주는 것보다는 살짝 한 다음에 잡고 살짝 한 다음에 잡고 해서 간단하게 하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음.
맞아요.
마지막으로 할 말.
많이 봐주세요.
아, 제발 구독, <laughs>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
좋아요. 예.
안녕.
옆에.
옆에 느낌, 이렇게 뒤에 느낌,
뒤에.
뒤에 느낌, 이런 식으로. 안녕.
안녕.